순창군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은 소상공인에게 손실보전금을 지급합니다. 남원시가 지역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에게 무료로 한복을 빌려주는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정민 기자입니다.
순창군이 코로나19 방역 조치로 피해를 본 소상공인들에게 200만 원의 손실 보전금을 줍니다. 대상은 순창에 주소를 두고 사업자 등록을 한 소상공인으로 오는 12월 15일까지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하면 됩니다. 고창군이 민선 8기 비전전략 선포식을 열었습니다. 고창군은 민선 8기 동안 서해안권 중심도시로 도약하고 갯벌 세계유산 보존본부를 유치해서 세계유산 관광도시로 거듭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노을대교를 비롯해 세계유산 그랜드슬램 달성으로 고창의 자존감을 키우고 친환경 ESG 기업 유치로 지역 경제를 살려서 군민 모두가 행복한 활력 넘치는 고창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남원시가 다음 달까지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한복을 무료로 빌려주는 사업을 진행합니다. 지역 어린이집과 유치원, 초중고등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요즘 우리 전통 문화가 많이 사라져가고 있는데요. 남원 화인당에 오셔서 한복을 입어보시고 우리 전통 문화를 느끼시고 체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익산시가 지역에 사는 신혼부부와 청년에게 지원하는 주거비를 확대했습니다. 올해는 신혼부부 기준 최대 3억 원 이하 주택임대 보증금의 90%까지 대출받을 수가 있고 이자의 3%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JTV 뉴스 이정민입니다.